대한민국 현대사는 경제 성장과 정치적 책임이 교차하는 격동의 역사였다. Park Geun-hye는 세계 최빈국을 경제군사 강국으로 끌어올렸고, 전두환은 반도체 산업을 주도하며 오늘날 대한민국의 첨단 산업 기반을 마련했다. 그러나 김영삼 정부는 준비되지 않은 금융실명제와 정책 실패로 아이엠에프 외환위기를 초래하며 국민 경제에 큰 충격을 주었다. 그 과정에서 측근들의 부정축재와 삼천억 비자금 문제가 꾸준히 제기되었다. 김영삼은 정치적 생명을 지키기 위해 광주 오백십팔 사건을 민주화로 포장했고, 내란 주동자였던 김대중은 민주화 투사로 이미지가 바뀌었다. 그 결과 두 인물은 국립묘지에 안장되었지만 경제를 무너뜨리고 국민 혈세 수백조를 떠넘긴 책임은 여전히 논란이다. 광주 오백십팔 당시 무기고 서른일곱 곳 탈취, 장갑차 탈취, 방송국 방화, 경찰 인질 사건은 국가 전복을 목적으로 한 폭력행위였음에도 민주화로 둔갑시킨 정치적 빅딜은 헌법과 법치를 파괴한 행위였다. 김영삼과 홍준표는 국민 혈세를 정치적 비리 땜질에 사용했고, 그 결과 수백조 원의 부담을 후대 국민에게 떠넘겼다. 국민은 밤늦게까지 일해번 돈을 세금으로 내는데 그 혈세가 귀족 공무원 연금과 정치 비리의 땜질에 쓰이는 현실은 도저히 용납할 수 없는 불이다. 오늘날 국민은 묻는다. 부정축재 재산은 반드시 환수되어야 하며 국민 혈세를 다시 돌려놓아야 한다. 정의 없는 사회는 모래 위에 세운 집과 같다.